업소용 냉장고 선반 고리 종류별 리뷰입니다. 유니크, 우성 등 다양한 브랜드의 고리를 살펴봅니다. 각 고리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국산 프리탑 업소용 음료수 냉장고 FT-470Q. 시원함을 가득 담아주는 완벽한 쇼케이스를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32만 9천원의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국내산 1등급 음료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프레스코 업소용 냉장고 FRE-465RF. 넉넉한 수납 공간과 지역별 무료 착불 배송 혜택까지. 지금 바로 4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업소용 제빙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하루 40kg 생산, 사각, 원형 얼음 선택 가능. 30% 할인가로 시원한 음료를 더욱 풍성하게 즐기세요. 전용 냉장고로 완벽 보관. 2위입니다. 티타임 미니 커피 자판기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맛있는 차를 즐겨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과 훌륭한 성능으로 완벽한 티타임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선반고리 모음으로 튼튼하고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우성, 유니크, 스타리온, LG, 삼성 등 다양한 브랜드 냉장고에 호환됩니다. 지금 6% 할인.